이번 주말 어디로 가시나요? 이 시간 금용사 다정스님과 함께 원효성사의 발자취를 따라 걸어봅니다.
원효 스님의 발자취를 따라가 보는 여정, 오늘은 곡성의 숨은 천년 사찰 동악산 도림사입니다. 도림사는 곡성읍에서 서남쪽으로 사 킬로미터 떨어진 월봉리 동악산 줄기인 성출봉 중턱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관광객들에게 많이 알려지지는 않았지만 엄청난 풍경을 자랑하는 곳입니다. 신라시대인 육백육십 년 무열왕 칠 년의 원효대사가 사불산 화엄사로부터 옮겨 지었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팔백칠십육 년 도선국사가 중창을 하였는데 이때 도선국사, 사명대사, 서산대사 등 도인들이 숲같이 많이 모여들었다 하여 도림사라고 합니다. 도량 안내문에 따르면 열두 개의 건물이 있습니다. 도량을 들어가기 전 대루라고 적은 큰 누각이 먼저 보이고요. 도량의 메인홀인 보광전에는 목조 아미타 삼존불을 모셨습니다. 삼존불상의 뒤쪽에 있는 벽화는 아미타여래 설법도가 있는데 역시 보물입니다. 이 외에도 응진당, 지장전, 칠성각, 요사채 등이 있습니다. 범종각에는 효종이라는 이름의 큰 종이 있습니다. 곡성 팔경 중 제이 경으로 천년고찰 도림사의 효종 소리가 새벽 기운을 타고 은은하게 퍼지면 수십리 밖 중생들에게까지 부처님의 자비심이 전해진다 하여 붙여진 것입니다. 보물로 지정된 도림사 괘불탱은 주조는 좌상이며 협시불은 입상인 특이한 형태의 그림입니다. 이 삼존불 탱화는 십칠 세기 후반기의 특징을 잘 보여주고 있는데요. 본존불은 결가부좌를 한 좌상이며 수인은 항마 촉지인을 짓고 있는 전형적인 석가여래 좌상입니다. 괘불탱은 평소에는 괘불함에 넣어두어 대웅전 불상 뒤편에 봉안해 두었다가 사찰에 행사가 있을 때만 꺼내어 사용하기 때문에 쉽게 볼 수는 없고 행사 때에만 볼 수 있습니다. 사찰 한켠으로 도림다원에는 차와 기념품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도림사가 있는 동악산은 원효대사가 이 절을 창건하실 때 온 산의 풍경이 음률에 동요되어 아름다운 음악 소리가 들렸다고 하여 동악산이라고 하였다 합니다.
아름다운 계곡을 따라 기암괴석을 이루고 넓은 암반에는 조선시대 이래 근세에까지 많은 시인 묵객들이 다녀가며 글씨로 새겨놓은 흔적들이 남아 있습니다. 해발 칠백삼십오 미터의 동악산 남쪽 골짜기를 흘러내리는 동악계곡 성출계곡에는 아홉 굽이마다 펼쳐진 반석 위로 맑은 물이 흐르고 노송과 폭포들이 어우러져 절경을 이루고 있어서 이 계곡은 전라남도 기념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절을 내려오는 길에 부도탑이 있어 걸음을 멈춥니다. 문득 스님이 들려주신 이야기 하나가 생각납니다. 어떤 선사가 공부를 하려고 깊은 산을 들어갔습니다. 참선 공부는 잘 되었지만 식량이 변변찮아 배를 골기가 일쑤였습니다. 하루는 삼매에 들어 전생을 관해 보니 전생에도 공부만 하고 복은 지은 것이 없음을 알았습니다. 삼매에서 나온 스님은 어떻게 하면 이 생에서는 복을 지을 수 있을까 고민하였습니다. 그렇게 궁구하던 스님은 웃통을 벗고 모기에게 피라도 적선을 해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스님은 한철 동안 모기에게 피를 보시하였습니다. 그러자 정말로 신묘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 다음부터는 공양을 지고 오는 이가 모기떼처럼 많아 공부하시는 내내 배 골는 일이 없으셨다는 이야기입니다. 우리의 공부도 이와 같이 새의 두 날개처럼 수레의 두 바퀴처럼 복과 지혜를 함께 닦아야겠습니다.
지금까지 금용사 다정스님과 함께했습니다.